이제 낮에도 미국 주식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증권사들이 일 년 넘게 중단됐던 미국 주식 주간거래 데이마켓 서비스를 사 일부터 재개하기 때문입니다. 대신증권, 메리츠, 미래에셋 등 열여덟 개 증권사가 참여하며 오전 십 시부터 오후 육 시까지 테슬라, 엔비디아 같은 미국 종목을 실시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주간거래 이후엔 오후 육 시부터 프리마켓, 밤 십일 시 삼십 분부터 정규장, 그리고 익일 오전 육 시까지 이어집니다. 즉 하루 이십일 시간 가까이 미국 주식을 사고팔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그동안은 지난해 팔월 블랙 먼데이 사태로 블루오션 거래소 시스템이 마비되며 주간거래가 중단됐었죠. 하지만 이번엔 복수 대체 거래소 에이티에스와 계약해 안정성을 강화했다고 증권사들은 밝혔습니다. 다만 주간거래는 거래량이 적고 가격 변동성이 큰 편이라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미국 현지 투자자 참여가 적기 때문에 지정가 주문만 가능합니다. 이제 투자자들은 엔비디아, 테슬라 등 인기 종목을 낮에도 거래하며 글로벌 투자 타이밍을 한층 넓힐 수 있게 됐습니다.